엘든링 세계관에서 자주 언급되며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백금의 사람들.
By way of apology, allow me to tender some advice in regard to the half of the secret medallion you possess.
그러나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Find the Albinauric woman.
그래서 백금의 사람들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She hides in a cave to the west of the Laskyar ruins.
작중 아이템들의 tooltip을 읽어보면 백금의 사람들은 일 세대와 이 세대로 나눌 수 있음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일 세대는 백금마을에서 보았던 기어다니는 개체와 성수한 말탄 여자 궁수들, 가장 사람의 형태와 흡사하고 다리가 퇴화되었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 있는 마법, 활을 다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세대는 리에니의 호수, 모인 왕조에서 볼 수 있던 개구리 인간 개체들. 다리가 퇴화되진 않았지만 사람의 모습과는 동떨어진 모습으로 작은 외계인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일 세대 백금의 사람들과는 반대로 근접 무기와 날랜 몸놀림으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백금의 사람들에서의 백금은 황금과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그렇기에 황금나무의 축복을 받지 못했고 다리가 점점 퇴화되어 가고 결정적으로 혈액의 색깔이 흰색이라는 것, 인위적으로 창조된 생명체, 앞에 상기된 내용으로 인해 백금의 사람들은 엘든링 세계관에서 차별받고 멸시받아온 존재입니다. 대표적인 엔피씨로는 백금의 라티나, 기사 로레타, 백금마을 촌장, 피디가 있으며 짤막하게 이들의 행적을 보자면 백금의 라티나는 기드온에 의해 반신 로보를 잃고 빛바랜 자에게 미켈라의 성소로 데려다 달라는 부탁을 하며 영체로 들어와 빛바랜 자가 엘더의 왕이 되기까지 함께하였고, 기사 로레타는 백금의 사람들이 천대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장소로 미켈라의 성소를 선택했고 미켈라를 섬기게 되었으며 백금의 사람들이 언제라도 성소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길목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Thank you kindly. My better half, I will go with the Tarnished, so that our journey will not have gone in vain. Forgive me, Lobo.
피디는 꼭두각시 셀부스를 이용하여 라니를 섬기고 있으며 꼭두각시 술에 능통하며 백금마을 촌장은 비보자를 지키기 위해 기드온에 의해 초토화된 백금마을 구석에 위태해 혼자 살아남았고 빛바랜 자에게 비부저를 넘기며 숨을 거두게 됩니다. 작중 아이템 설명으로 미루어 보아 백금의 사람은 라니가 그토록 가고 싶어했던 노크론과 깊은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By the name of Blaidd, I would have thee join him in searching for the hidden treasure of Nokron, the Eternal.
노크론에서 볼 수 있는 슬라임의 모습을 본뜬 로레타의 방패라던가 백금 이 세대가 사용하는 파문의 검이 슬라임을 본떠 만든 것이라든지를 말이죠. 작중 내 화산관 지역에서는 참혹한 고문들의 흔적을 속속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 대상은 다름 아닌 백금의 사람들이었고 화산관 주변과 내부에 납치하는 소녀 인형의 개체가 많은 것을 보아 로델 병사들로부터 화산관을 방어하기 위한 전투병기로 쓰임과 동시에 이름 그대로 백금의 사람들을 납치하는 데에도 쓰인 것으로 보입니다.
납치하는 소녀 인형에 의해 화산관으로 납치당한 백금의 사람들은 온갖 비윤리적인 고문과 실험을 당한 것으로 보이고, 그 근거로는 화산관 내부에 숨겨진 스팟에서 무수한 고문 도구와 고문의 후유증을 가진 백금의 사람들이 보이며, 결정적으로 마법학교 지하 땅바닥에 배회하는 소녀 인형에게 죽음을 당하면 화산관으로 강제 이동을 당하게 되는데, 이곳에서 미쳐버린 백금사람과 실업체가 빛바랜 자에게 달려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로 흉조와도 연관이 있을 가능성 또한 있어 보입니다. 백금마을의 마을 깊숙한 곳에 위치한 보스 흉조잡이와 화산관 고문실에서 흉조잡이가 배회하던 것, 그리고 그 주변에서 루팅 가능한 모판의 저주, 모그인 왕조에서 마주하는 피로 물든 백금의 사람들, 백금의 사람과 관련된 장소에 흉조와 관련된 인물, 적들이 등장하는 것을 보면 이는 프롬 소프트웨어의 고의적인 배치고 아직 밝혀지지 않는 백금의 사람들과 흉조와의 어떤 접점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백금의 사람들에 대한 티엠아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